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정말 심각한 이야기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내란 방조 혐의로 재판을 받고 있는 한덕수 전 총리가 국민의힘 대선 후보로까지 거론되었던 상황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123 불법 계엄 사태 당시 국정 2인자였던 사람이 내란 재판을 받는 와중에 대선 후보까지 논의되었다는 게 과연 상식적으로 맞는 건가요? 먼저 한덕수가 지금 어떤 상황에 놓여 있는지부터 정확히 짚고 넘어가야겠습니다. 한덕수 전 총리는 현재 서울중앙지법에서 내란 우두머리 방조, 내란 중요임무 종사, 그리고 위증 혐의로 재판을 받고 있습니다. 오늘 11월 3일 기준으로 5차 공판까지 진행된 상태입니다. 특검팀의 주장은 명확합니다. 한덕수는 국무총리로서 윤석열 전 대통령의 위법한 비상계엄 선포를 막아야 할 의무가 있었음에도 이를 제대로 수행하지 않고 오히려 내란을 방조했다는 것이죠. 더 나아가 최근에는 내란 중요임무 종사 혐의까지 추가되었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저는 대통령으로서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국민 여러분께 호소드립니다.
이는 단순히 방관한 것이 아니라 내란 모의에 참여하거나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했다는 혐의입니다. 지난 10월 13일 2차 재판에서는 123계엄 당일 대통령실 CCTV 영상이 공개되기도 했습니다.
말씀드리겠습니다. 대통령 윤석열 탄핵 소추안은 총 투표수 300표 중
영상에는 한덕수가 다른 국무위원들이 윤석열로부터 받은 계엄 문건들을 직접 살피고 조태열 당시 외교부 장관이 두고 간 문건을 챙기는 모습, 이상민 전 행안부 장관과 둘이서 16분간 문건을 주고받으며 논의하는 장면이 담겨 있었습니다.
가 204표, 부 85표, 기권 3표, 무효 8표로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한덕수는 윤석열 탄핵 심판 때 계엄 관련 문건을 받은 적이 없고 다른 국무위원들이 문건을 받는 모습도 보지 못했다고 증언했습니다.
말씀드리겠습니다. 대통령 윤석열 탄핵.
하지만 CCTV는 이를 정면으로 반박하고 있죠. 이 때문에 위증 혐의도 함께 기소된 것입니다. 앞으로 다음 주에는 윤석열 전 대통령과 김용현 전 국방장관이 증인으로 출석할 예정입니다. 재판은 매주 월요일과 수요일 주 2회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중대한 내란 관련 재판이 진행 중인 사람이 대선 후보로 거론되었다는 것, 이것부터가 이미 상식 밖의 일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사람이 어떻게 국민의힘 대선 후보로까지 거론될 수 있었을까요? 이 과정을 보면 정말 기가 막힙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이 헌법재판소에서 파면된 후 조기 대선이 확정되자 국민의힘 내부에서는 한덕수 대망론이라는 것이 불거지기 시작했습니다. 2025년 4월경부터였죠. 박덕흠, 성일종 의원 등 친윤 진영을 중심으로 한덕수를 차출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왔습니다. 여론조사에서 한덕수가 다른 국민의힘 후보들보다 이재명과의 격차가 좁게 나타나자 이런 움직임은 더욱 거세졌습니다. 4월 중순 조사에서 한덕수는 보수 후보 적합도에서 29.6%로 김문수 21.5%, 한동훈 14.1%를 제쳤습니다. 이재명과의 3자 대결에서도 한덕수가 26.2%로 가장 선방했죠. 결국 한덕수는 5월 1일 국무총리직을 전격 사퇴하고 5월 2일 대선 출마를 선언했습니다.
권한대행이 대선 출마를 위해 사퇴한 것은 헌정 사상 초유의 일이었습니다. 그는 더 큰 책임을 지겠다고 했지만 계엄 사태에 대한 사과나 반성은 한마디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5월 10일 더욱 충격적인 일이 벌어졌습니다. 국민의힘은 새벽 2시부터 비상대책위원회를 열어 김문수 후보의 선출을 취소하고 새벽 3시부터 4시까지 단일 시간만 후보 등록을 받았습니다. 언론이 모두 떠난 새벽 시간을 골라서요. 한덕수는 새벽 3시 20분에 국민의힘에 입당했고 당비는 1만 원만 냈습니다. 입당 20분 만에 국민의힘 대선 후보가 된 겁니다. 이 과정은 쿠데타, 꽃가마 태우기, 부전승이라는 비난을 받았습니다. 새벽 시간에 몰래 진행된 절차, 김문수와의 단일화 약속 파기, 오직 한덕수만을 위한 맞춤형 후보 교체 시도였으니까요. 하지만 이 쿠데타는 채 하루도 가지 못했습니다. 국민의힘 당원들이 분노했고 당원 투표에서 후보 교체 찬성표가 과반을 넘지 못했습니다. 한덕수는 5월 11일 겸허하게 승복한다며 대선 불출마를 선언했죠. 9일간의 짧은 대선 행보였습니다. 이 과정에서 한동훈 전 국민의힘 대표의 반응은 주목할 만합니다. 한동훈은 한덕수 차출론에 대해 가장 강하게 반대했던 인물 중 하나였습니다. 4월 14일 한동훈은 SBS 라디오에 출연해 당내 일각에서 국민의힘 경선은 의미가 없고 한덕수 총리와 단일화할 것이라는 식의 얘기를 하는 것은 해당 행위라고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한덕수 총리 얘기를 의도적으로 언론에 내고 단일화 이야기를 목숨 걸고 하고 있다며 이건 패배주의를 넘어서 기득권의 연명을 원하는 것이라고 지적했죠. 4월 16일에는 상식적으로 생각해야 한다. 갑자기 한 대행이 부전승으로 기다린다? 그것을 누가 동의하겠는가라며 국민들이 어떤 분을 추대하겠다고 해서 나온 이야기가 아니라 몇몇 의원들이 그냥 정치공학적으로 선수를 골라본 것이라고 날을 세웠습니다. 그는 또한 일부 후보들이 윤석열 전 대통령과의 우호적 관계를 부각하는 것에 대해 안타깝게도 저를 제외한 다수 후보가 윤심팔이를 하고 있는 것 같다며 지금 대한민국에서 민심이 윤심보다 딱 5천만 배 더 중요하다고 지적하기도 했습니다. 5월 6일 김문수 마이너스 한덕수 단일화 갈등이 심화되자 한동훈은 이렇게 될 줄 몰랐느냐며 결국 이렇게 될 줄도 모르고 저를 맡기만 하면 된다고 생각했던 건가라고 비판했습니다. 그는 당 정상화를 위해 상식적인 당원들이 늘어나야 한다며 당원 가입 독려에 나섰죠. 그리고 5월 11일 후보 교체가 무산된 후 한동훈은 페이스북을 통해 이번 당내 쿠데타 실패에 대해 친윤들은 대충 좋은 게 좋은 거라며 퉁치고 넘어가자고들 하는 것 같다며 한 달 넘게 테마주, 주가 조작 같은 한덕수 띄우기로 우리 당 대선을 분탕질하고 이재명의 꽃길 깔아준 사람들이라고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한동훈의 이런 비판은 계엄 사태 당시에도 있었습니다.
2024년 12월 8일 한덕수와 한동훈이 공동으로 국정운영을 하겠다는 담화를 발표했을 때도 많은 논란이 있었죠. 한동훈은 대통령 퇴진 전까지 국무총리가 당과 긴밀히 협의해 국정을 챙길 것이라고 했지만 한덕수는 나중에 국회에서 그 문장을 읽는 순간도 보지 못했다며 사전협의가 없었다고 증언했습니다. 위헌적 권력 사유화라는 비판을 받은 이 사건도 한덕수의 정치적 신뢰도에 타격을 줬죠. 그렇다면 한덕수가 정말 보수 진영이 원하던 후보였을까요? 여론조사 결과를 보면 복잡한 그림이 그려집니다. 보수 지지층과 국민의힘 지지층 내에서는 확실히 한덕수에 대한 선호가 높았습니다. 5월 초 리얼미터 조사에 따르면 보수 단일 후보 적합도에서 한덕수가 30.0%, 김문수가 21.9%로 한덕수가 앞섰습니다. 국민의힘 지지층에서는 한덕수가 49.7%, 김문수가 24.2%로 격차가 더 벌어졌죠. 이재명과의 가상 대결에서도 한덕수가 34.3%로 김문수 27.8%보다 높게 나왔습니다. 국민의힘 지지층의 71.4%, 보수층의 57.7%가 한덕수를 지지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중도층입니다. MBC의 메타 분석 결과를 보면 한덕수의 확장성은 사실상 안방 확장성에 그쳤습니다. 중도층에서 한덕수의 지지율은 다른 국민의힘 후보들과 별 차이가 없었습니다. 이재명과의 격차가 좁혀진 이유는 보수층과 국민의힘 지지층에서 80%대의 높은 지지율을 받았기 때문이지 중도층을 끌어당긴 것은 아니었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전체 국민 여론입니다. KBS 조사에 따르면 한덕수의 대선 출마에 대해 70%가 반대했고 찬성은 24%에 불과했습니다. 전국 지표조사에서도 바람직하지 않다 66%, 바람직하다 24%로 부정적 인식이 압도적이었습니다. 김문수 마이너스 한덕수 단일화에 대해서는 국민의힘 지지층의 92%, 보수층의 76%가 찬성했습니다. 하지만 전체적으로는 찬성 47%, 반대 32%로 의견이 갈렸죠. 결과적으로 한덕수는 강성 보수층과 친윤 진영이 원하던 후보였지 국민 전체나 중도층이 원하던 후보는 아니었습니다. 호남 출신이라는 점, 경제외교 전문가라는 점이 강조되었지만 계엄 사태 책임, 내란 재판, 정치적 중립성 훼손 등의 문제가 훨씬 더 크게 작용했습니다. 이제 핵심 질문으로 돌아가겠습니다. 내란 재판을 받는 사람이 대선 후보가 되려 한 것, 이게 왜 문제일까요? 첫째, 법치주의의 근간이 흔들립니다. 한덕수는 현재 내란 방조 및 내란 중요임무 종사 혐의로 재판을 받고 있습니다. 123 비상계엄은 대한민국 민주주의를 뿌리째 흔든 사건이었고 국무총리로서 이를 막지 못한 책임은 결코 가벼울 수 없습니다. 재판이 진행 중인 상황에서 대선 후보로 나선다는 것은 사법 절차를 무시하고 정치적으로 면죄부를 받으려는 시도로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둘째, 도덕적 정당성이 없습니다. 한덕수는 윤석열 정부의 유일한 국무총리였습니다. 3년간 윤석열 정부의 2인자로서 국정을 함께 운영했죠. 그런 사람이 윤석열 파면으로 인한 조기 대선에 출마한다? 이는 윤석열 정부의 실패를 함께 책임져야 할 사람이 오히려 그 실패를 발판 삼아 권력을 잡으려 한다는 것입니다. 김종인 전 비대위원장은 일반인 상식으로 볼 때 후보로 거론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비정상적이라고 했습니다. 맞는 말입니다. 계엄 선포를 막지 못한 사람이 계엄으로 인한 혼란을 수습하겠다며 대선에 나선다? 이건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됩니다. 셋째, 권한대행으로서의 책무를 저버렸습니다. 한덕수는 대통령 권한대행으로서 중립적으로 국정을 운영하고 공정한 대선이 치러지도록 해야 할 책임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각종 의사결정에서 대선 출마를 염두에 두고 움직였다는 의혹을 받았습니다. 국회가 가결한 8개의 법안의 거부권을 행사한 것도 정치적 계산이 아니었냐는 비판을 받았죠. 더 심각한 것은 헌법재판관 지명 문제였습니다. 헌재는 한덕수의 헌법재판관 후보자 지명 효력을 정지시켰습니다. 이것이 대선을 염두에 둔 정치적 결정이었다는 판단 때문이었죠. 야당은 권한을 남용하고 내란을 대행하고 출마설을 모락모락 피우면서 정치적 중립성을 훼손했다고 비판했습니다. 넷째, 전북 지역에서조차 환영받지 못했습니다. 한덕수는 호남 출신으로 호남 첫 보수 대통령을 노렸지만 정작 고향인 전북에서는 냉담한 반응을 받았습니다. 4월 30일 전북 지역 변호사 100명은 권한대행 체제 아래에서 선거의 중립성과 공정성을 책임져야 하는 위치에 있는 인물이 대선 출마를 시도하는 것은 명백한 이해충돌이며 공직자의 정치적 중립 의무를 정면으로 위반하는 것이라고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5월 2일 광주 국립 518민주묘지를 찾았을 때도 시민단체에 의해 참배가 저지당했습니다. 저도 호남 사람입니다. 서로 사랑해야 합니다. 라고 외쳤지만 민주화의 성지에서조차 환영받지 못한 것입니다. 다섯째, 국민의힘 내부에서도 절차적 정당성이 없었습니다. 새벽에 몰래 진행된 후보 교체 시도, 20분 만에 입당과 후보 등록, 이 모든 과정이 꽃가마 태우기였습니다. 김용태 비대위원은 경쟁력 있는 후보를 선출하고자 하는 취지에는 공감할 수 있지만 이러한 절차를 수용할 경우 앞으로 당이 대통령 후보를 선출하는 과정에 잘못된 선례를 남기게 될 것이라며 반대했습니다. 한동훈이 말했듯이 한 달 넘게 한덕수 띄우기로 대선을 분탕질한 결과 국민의힘은 내부 갈등으로 분열되고 지지율은 더 떨어졌습니다. 5월 초 조사에서 국민의힘 지지율은 30.4%로 4.1%p 하락했고 민주당과의 격차는 22.1%p로 벌어졌습니다. 한덕수 대망론의 실패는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남깁니다. 첫째, 법치주의와 도덕성은 타협할 수 없습니다. 아무리 여론조사에서 선방하고 경제 전문가라는 평가를 받더라도 내란 재판을 받는 사람이 대통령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이는 우리 사회의 기본적인 상식이자 원칙입니다. 둘째, 정치공학적 계산만으로는 민심을 얻을 수 없습니다. 친윤 진영은 이재명을 이기려면 한덕수 정도의 거물이 필요하다고 판단했습니다. 하지만 국민들은 그런 계산을 꿰뚫어봤습니다. 70%가 한덕수 출마에 반대한 이유는 명확합니다. 계엄 사태의 책임자가 다시 권력을 잡으려 한다는 것이 용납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셋째, 당내 민주주의가 작동했습니다. 비록 새벽에 몰래 진행된 후보 교체 시도였지만 결국 당원 투표에서 부결되었습니다. 국민의힘 당원들이 보여준 이 판단은 그나마 희망적인 대목입니다. 넷째, 한동훈의 비판이 옳았습니다. 한동훈은 처음부터 한덕수 차출론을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기득권의 연명, 패배주의 해당 행위라는 그의 지적은 결과적으로 정확했습니다. 물론 한동훈 본인도 경선에서 패배했지만 그의 이런 문제 제기는 보수 정치의 방향성에 대한 중요한 고민을 던진 것으로 평가받아야 합니다. 그리고 현재 한덕수는 여전히 재판을 받고 있습니다. 오늘 11월 3일 5차 공판이 있었고 다음 주에는 윤석열 전 대통령이 증인으로 출석합니다. 특검은 내란 방조에서 내란 중요임무 종사로 혐의를 강화했습니다. CCTV 증거들이 계속 공개되고 있고 한덕수의 증언이 거짓이었다는 정황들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재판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는 아직 모릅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내란 재판을 받는 사람이 대선 후보가 되려 했다는 것, 그리고 이를 일부 정치 세력이 적극 추진했다는 것, 이것은 우리 정치사의 부끄러운 한 페이지로 기록될 것입니다. 여러분, 정치는 권력 게임이 아닙니다. 국민의 삶과 직결된 문제입니다. 법치주의가 무너지고 도덕성이 실종되고 계엄 사태의 책임자가 다시 권력을 잡으려 한다면 우리 민주주의의 미래는 어두울 수밖에 없습니다. 한덕수가 대선 후보로까지 거론되었던 이 사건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고 앞으로 누가 대통령이 되든 법과 원칙, 도덕성이 지켜지는 정치를 만들어가야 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의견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